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금융권 취업을 돕는 불스메이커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의 전 회사였죠. 삼성증권 대졸 신입 공채 지금 채용 중이고 17일까지 서류 접수인데 제가 조금 늦었어요. 원래 어젠가 그저께 하려고 그랬는데 은행도 겹쳐 있는 바람에 조금 늦게 이 자소서 가이드를 제작을 합니다. 제 소개 드리면 저는 삼성증권 PB 출신이고요. 2020년에 입사를 했었고 4년 정도 다니다가 작년에 퇴사하고 지금은 금융권 취업준비생들을 돕는 역할을 하고 있고, 오른쪽 상단에 QR코드 스캔하시면 이런 게 떠요. 크몽이랑 손보에서 대표적으로 활동하고 있고 네이버 블로그도 운영하고 있고, 거기서 이제 자소서 쓰는 법이랑 자소서 가이드, 그리고 면접 가이드, 그리고 기타 금융권 취업에 필요한 것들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도움 필요하시면 찾아오세요. 자, 삼성증권 출신이 알려주는 자소서 가이드. 다른 누구보다 삼성증권 자소서 가이드와 면접 가이드는 내가 정답이다. 내가 답이다. 다른 거 뭐 다른 이상한 영상들 보고 그거 따라 쓰지 말고 제가 시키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근데 잘 보시기 바래요. 삼성증권 지원하시는 이 예비 후배님들. 자, 저는 2020년 방금 설명드렸죠. 더 설명 안 드릴 거고, PB만 한 건 아니고 이제 해외 주식팀에서도 이제 근무를 했고 운용지원팀에서도 근무를 했습니다. 정식 명칭은 지금 GM 부문 GM지원팀인데 아무튼 그리고 이제 제가 삼성증권 출신이니까 삼성증권 IB 운용 리서치 디지털 경영지원 온갖 부서의 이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겠죠. 그래서 저한테 도움을 받으시면 어떤 직무를 지원하시든 제가 커버 가능하다. 자소서 문항 4개고 삼성증권 자소서 문항은 제가 지원했을 때도 그랬고 벌써 그게 뭐 5년 전이니까 5년 동안 자소서 문항이 안 바뀌었어요. 지금도 여전히 이 네 가지 문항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지원 동기 및 포부가 1번이고요. 2번 성장과정, 3번 사회 이슈에 대한 본인 견해, 4번 새로운 도전 경험, 이렇게 네 가지 각각 문항 글자 수는 다르고요. 이 네 문항 다 중요하지만 모든 자소서가 그렇듯 1번이 가장 중요한데 사실 다 중요해요. 근데 여기서 제일 덜 중요한 건 사실 3번이고요. 근데 일단 1번, 2번 중요하다. 1번과 2번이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살펴보기 전에 삼성증권 핵심 가치와 인재상을 먼저 볼게요. 사실 이거 실제로 내가 근무를 했었잖아. 직원들 한 80%는, 아, 80%가 뭐야? 95% 정도는 이거 모르고 있을 거예요. 일단 미션은 그래서 뭐 사실 입사할 때만 필요하고 요거는 입사하고 나면 다 까먹는다. 심지어 이거를 나는 회사 다닐 때 외우지도 않았어. 우리 미션이 투자를 통해서 더 나은 고객이 더 나은 삶에 기여하고 고객과 함께 성장한다는 게 미션이고요, 삼성증권에. 그리고 핵심 가치는 고객 중심, 변화선도, 전문성, 존중과 배려, 사회적 책임인데, 근데 뭐 은행처럼 요거를 다 외우고 있냐 뭐 이런 거는 면접에서 거의 안 물어봅니다. 네, 이런 게 삼성은 그런 문화가 아니야. 일만 잘하면 되기 때문에 이런 자질구레한 거 다 안 해보셔도 상관없는데 진짜 최악의 경우에는 물어볼 수도 있으니까 나중에 면접 가실 때 외워두시면 좋겠죠. 우리 일반적인 핵심 가치라서 요거 뭐 생각 안 하더라도 당연히 고객 중심, 전문성 중요하고 변화선도 뭐 존중과 배려 일반적인 얘기니까 그냥 참고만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자소서 쓸 때는 뒤에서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삼성증권은 이 인재상이 다른 데랑 다르게 이 Seven Principles라고 7가지의 인재상이 있는데, 사실 이것도 뭐 직원들 몰라. 근데 이 비하인드 스토리인데 요거 직원들 임직원 그 성과평가할 때 요거가 들어가요. 그래서 계획 수립하고 목표 설정하는 게 있는데 매년 상반기, 하반기 뭐 이렇게 그때 이제 이 중에 하나 직원들이 골라서 나는 뭘 하겠다, 이거 관련된 어떤 걸 하겠다, 이런 거 설정을 하는데 이런 게 있다, 요 정도 알아두시면 되고요. 본격적으로 이 자소서 문항 살펴볼게요. 1번 삼성증권에 지원한 이유와 회사에서 이루고 싶은 꿈을 기술하세요. 700자입니다. 공백 포함이고요. 이 문항은 세 가지를 묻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왜 증권업인가? 산업에 대한 지원 동기고요. 두 번째는 왜 이 직무를 희망하는가? 뭐 PB면 PB, IB면 IB, 운용, GM, 뭐 디지털, 경영지원 각각 이제 지원하실 텐데 왜 그 직무를 희망하는가에 대한 이것도 물어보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왜 많은 증권사 중에 하필 한투도 있고 미래에셋도 있고 NH투자증권, N2도 있고 한데 왜 하필 삼성증권이신가요? 라고 물어볼 거고, 요 질문들은 면접에서도 질문이 들어올 테니까 자소서 단계부터 확실하게 적어두시는 게 좋을 거예요. 첫 번째는 왜 증권업인가? 보통 증권업에 대한 지원 동기는 많이 뭐 각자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 이제 증권업 지원 동기를 쓸 때는 많이 얘기하는 게 성과에 대한 보상이 확실하다. 또는 투자를 좋아하던 투자 경험이 좀 있는 사람들은 투자 경험을 하면서 이 증권업에 대한 매력을 가졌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투자 경험을 통해서 이렇게 저는 제 증권업 지원 동기는 그거였어요. 투자를 20살 때부터 했는데 거의 한 10년 가까이 해보니까 이 투자라는 게 쉽지 않고, 그래서 공부를 계속 하면서 자기 발전을 계속 해야 된다는 게 제가 추구하는 이 발전을 멈추면 죽음과 다름없다, 이런 가치관을 갖고 있는데 이런 가치관과 부합한다고 생각해서 증권업의 매력을 느꼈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더욱 더 증권사에 들어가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라고 증권 그 자소서, 삼성증권 자소서랑 면접에서도 물어봤는데 이런 식으로 대답을 했어요. 뭐 또는 이게 아니면 뭐 삼성증권에 다니는 누가 뭐 얘기를 해줘서, 또는 다른 증권사에 다니는 선배가 뭐 증권업의 이 장점, 매력적인 포인트를 어필해줬었는데 그 계기로 아, 되게 증권업이 이 매력적인 산업이라는 이구나 라는 걸 느꼈다, 이렇게 제시할 수도 있고요. 이게 아니면 뭐 주식 관련된 영화를 봤거나 증권사 관련된 영화를 봤거나 자본시장 관련된 뭐 또는 뭐 어떤 책이 되게 감명 깊었다거나 이런 거 지원 동기로 쓰시면 되고, 아니면 증권사 인턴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증권사 인턴 경험, 이게 되게 제일 좋은 소재인데 사실 증권사 인턴 경험을 하면서 증권업의 어떤 점이 매력적이어서 증권업에 들어가겠다는 확신을 가졌다, 이런 식으로 제시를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왜 지원 직무를 희망하는가? 여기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 PB도 많을 거고 리서치도 있고 운용도 있고 IB도 있고 할 텐데 각자마다 지원 직무에 이 지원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직무를 느꼈던, 직무의 매력을 느꼈던, 이 직무를 하고 싶다는 이 계기가 됐던 경험이 뭐냐, 그것도 어필을 해주셔야 됩니다. 보통 뭐 증권사 지원하시는 분들은 투자학회, 학회 활동을 하면서 뭐 기업을 분석하면서 뭐 자금 조달하는 게 매력적인 이 일이라고 느꼈다. 뭐 이렇게 제시할 수도 있고, PB 지원하시는 분들은 또는 뭐 리서치 지원하시는 분들은 모의 투자 대회나 뭐 기업 분석 대회 이런 거 있죠. 그걸 참가하면서 뭐 수상 기록이 있으면 더 좋고, 이걸 하면서 어떤 점이, 이 직무의 어떤 점이 매력적이었다. 이렇게 더 중요한 거는 이 지원 동기를 쓰실 때는 항상 내 경험을 통해서, 그러니까 일반적인 지원 동기 말고 누구나 쓸 수 있는 지원 동기 말고요. 본인의 경험을 통해서 어필하시는 지원 동기가 가장 매력적입니다. 설득력도 좋고요. 좀 와닿기도 하죠, 읽으면. 만약에 뭐 증권사 지원하는데 뻔한 얘기를 해. 뭐 증권업은 뭐 기업의 성장을 지원하고 뭐 기업을 육성한다는 점에서 뭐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뭐 나쁘진 않아. 근데 일반적인 내용이라서 그렇게 좋지도 않아요. 이런 지원 동기는. 차라리 그것보단 본인이 투자를 했거나 아니면 본인이 뭘 했을 때 진짜 느꼈던 이 라이브한 경험들을 통해서 지원 동기를 어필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지금 앞에서 증권업 지원 동기, 직무 지원 동기 말했죠. 이제 마지막으로 회사 지원 동기도 있어야 돼요. 한투, 미래에셋, N2 이렇게 많은데 뭐 이거 말고도 엄청 많은데 왜 하필 삼성증권인가요? 그 직무를 수행하려면 꼭 삼성증권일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왜 하필 삼성증권 지원하세요? 라고 질문이 들어올 거예요. 면접에서. 지금 자기소개서에도 그렇게 묻고 있고요. 그래서 삼성증권에 왜 삼성증권인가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맨 처음에 방문했던 증권사가 21살인가 2살 때 그때 ELS인가 뭐 가입하려고 이 삼성증권에 갔었어요. 근데 학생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그 PB분께서 전문가 포스가 풍기시는 PB분께서 한 40대 정도 돼 보이셨는데 과장님인가 실장님 정도 됐을 거예요. 그분이 되게 ELS를 성심성의껏 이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나는 그때의 이 첫인상이죠. 그게 삼성증권의 그 계기로 삼성증권은 이 고객을 차별하지 않고 이 잠재 고객까지도 또는 뭐 대학생인 돈이 별로 없어도 한 분 한 분마다 이 전문성을 갖춘 PB가 붙는구나. PB의 상담을 받을 수 있구나. 요 계기로 삼성증권은 되게 매력적이다라는 걸 느꼈다. 뭐 이런 식으로 어필을 할 수도 있었어요. 나는. 근데 이렇게는 하지 않았어. 다른 걸로 어필을 했어요. 그냥. 근데 어쨌든 삼성증권인가에 대한, 왜 삼성증권 이어야만 하는가에 대한 본인만의 이 생각과 경험을 제시를 해주셔야 되는데, 나처럼 삼성증권 지점에 가보신 분들은 지점 방문 경험을 통해서 삼성증권에 대한 지원 동기를 제시해 주셔도 되고, 아니면 삼성이라는 또 다른 뭐 삼성증권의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브랜드 신뢰도. 이 삼성이라는 이 브랜드가 갖는, 우리나라에서 삼성이라는 브랜드가 갖는 이 브랜드 신뢰도와 가치는 뭐 이 가격으로, 이 가치로 환산하면, 돈으로 환산을 하면 엄청 크겠죠. 제가 지금 S증권 출신의 이 금융권 취업, 뭐 노하우 뭐 이런 거 하는 것도 다 사실 삼성이라는 브랜드, 이 로열티를 차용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내가 삼성 출신이다, 요거를 딱 말하면 일단 신뢰도가 확보가 되기 때문에, 그쵸? 요런 게 바로 브랜드 신뢰도인데, 이런 게 삼성증권의 장점 중 하나예요. 삼성이기 때문에. 뭐만 하면 삼성이니까. 그게 주는 신뢰감이 있기 때문에 요거 자체도 일단은 삼성증권의 장점이고요. 그리고 삼성증권의 대표적인 장점은, 이 비즈니스적인 장점은 리테일 기반의 이 고액자산가가 많다는, 고액자산가 이 시장 점유율이 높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삼성증권은 일단 리테일 베이스의 증권사예요. 다른 증권사들은, 다른 대형사들은 IB base거나 뭐 이런데 삼성증권은 유독 리테일 베이스 성향이 강합니다.
리테일로 성장해왔고 주로. 그리고 실제로도 이 시장에서 입지가 IB보다는 리테일이 PB죠. 그러니까 PB 입지가 증권사 중에 가장 높은 증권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PB를 꿈꾸시는 분들은 삼성증권이 제일 좋겠죠. 들어가시면. 뭐 아무튼 그래서 삼성증권의 강점 중에 하나는, 대표적 강점 중에 하나는 이 초고액 자산가들의 이 시장 점유율이 높다. 그리고 이게 아니면 뭐 삼성증권 현직자, 나 같은 현직자를 만났을 때 만나서 들었던 이 삼성증권의 강점을 차용해서 자소서나 면접에서 말할 수도 있겠죠. 자, 삼성증권 기업 정보를 알려드릴 건데, 일단은 2024년 기준으로, 지금 2025년 이제 막 3월이니까 아직 실적 안 나왔겠죠. 2025년은. 작년 기준으로 지금 대형사들이 영업이익 1조를 넘은 대형사들이 5곳이 있습니다. 근데 삼성증권이 일단은 영업이익 기준으로는 한국투자증권 다음이에요. 2위를 차지했습니다. 작년에. 그리고 삼성증권이 1위를 할 때도 있고 2위를 할 때도 있고 뭐 더 밀릴 때도 있고 한데, 어쨌든 이 메이저 증권사들 미래에셋, 삼성, 한투, N2 요 정도는 항상 상위권에, 최상위권에 있는 이 증권사들입니다. 그래서 지난해 이제 이 자세히 보면 오른쪽에 보시면 볼게요. 제가 형광펜 하이라이트 쳐놓은 거, 해외 주식 수수료가 지금 2023년 대비 92% 정도 올랐고요. 그리고 거래대금이 올랐으니까 이 해외 주식 거래 수수료, 우리 해외 주식 매수하고 매도할 때 이 고객들이 이 내는 수수료, 고객 그 거래 매매 대금에서 자동적으로 빠지죠. 그 수수료가 92%가 늘었고, 그리고 요 중간에 건너뛰고 상품 운용손익도 2023년보다 거의 100% 가까이가 올랐어요. 그래서 이 해외 주식에 대한 해외 주식 수수료 증가와 그리고 상품 운용손익 증가가 작년 이 삼성증권의 실적 개선을 이끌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운데 이 고객 기반 보이시죠? 요거 내 얼굴 아래 요 리테일 고객 자산 300조가 넘어요. 300조. 그리고 high net worth, 요거 이게 고객 자산가인데 26만 명입니다. 그래서 단단한 고객 자산가 기반을 확보하고 있다. 그래서 삼성증권은 이 고객 자산가 리테일 베이스의 증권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2025년 전략 방향 추진 과제, 중점 추진 과제죠. 이거 보시면 여기서도 볼 수 있는 게 삼성증권이 리테일 베이스라 했죠. 근데 중점 추진 사업 전략 자체도 리테일 쪽에 집중돼 있습니다. 리테일 고객 지배 강화 및 IB house 사업 역량 확대인데, 더 중점적으로 지금 추진하고 있는 건, 물론 IB도 중요하고 IB가 영업이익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있긴 한데 리테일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리테일 지배력 강화하고 이걸 바탕으로 이제 IB와 연계해서 사업 역량을 확대하겠다가 하나고요. 두 번째도 중장기 자산관리 서비스예요. 결국엔 이 리테일 고객을 상대로 한 자산관리 서비스 중심으로 영업 강화하겠다. 그러니까 중점 추진 과제 세 가지 중에 무려 두 가지가 지금 리테일에 집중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만큼 이 삼성증권은 리테일에 집중하는 회사이기도 하고 또 리테일 역량도 강하다. 그게 삼성증권의 이 최대 강점인데, PB로 지원하시는 분들은 뭐 이 얘기를 쓰셔도 되는데 이 다른 직무 지원하실 때도 이 얘기를 쓰시면 좋아요. IB 같은 경우에도 삼성증권은 이 WM 강자인데 요거를 IB에 활용할 수 있다. 어떻게? 이 고객들 실제로 보면 고객 자산가들은 보통 기업 오너가 많거든요. 그럼 기업 오너면 PB가 자산관리뿐만 아니라 이 사장님이, 이 고객이 이 기업체가 있는데 기업 자금 조달이 필요하거나 아니면 상장하려고 그래. 그래서 IPO 수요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 이제 IB랑 연계해서 IB한테 토스 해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수수료 매출을, IPO 수수료 매출이 나면 이제 IB 몇 퍼센트, 그리고 소개해준 리테일 몇 퍼센트 이렇게 나눠 갖는 구조가 돼 있는데, 뭐 어쨌든 리테일 베이스에 이제 IB 지원하시는 분들도 이거를 장점으로 어필을 해주실 수 있어요. 오른쪽 보시면 업계 최초로 이 지난해 30억 이상 자산가 고객이 4,000명 돌파했어요. 그래서 업계 최초다. 그리고 삼성증권 지원하시는 분들은 꼭 아셔야 될 게 SNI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 30억 이상 고액 자산가를 일컫는 말인데 이 고액 자산가들을 위한 이 브랜드예요. VIP 서비스 같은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래서 삼성증권은 이 고액 자산가, 리테일 고액 자산가의 점유율이 높다. 거의 최상위권이에요. 자, 또 지원 동기 볼게요. 자, 그래서 지금 앞에서 다시 돌아오면 왜 삼성증권인가까지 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증권업 직무 지원 동기, 회사 지원 동기 이렇게 했고, 지금 문제에서 1번 문항에서 물어보는 게 또 있죠. 회사에서 이루고 싶은 꿈이 뭐냐? 요거는 이제 바꿔 말하면 입사 후 목표, 뭐 꿈이라 해서 거창하게 뭐 표현할 수도 있지만 입사 후 목표 정도로 제시를 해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요거 제시하실 때 앞에서 제시한 직무 지원 동기가 있을 거예요. 그 지원 동기랑 일관성 있게, 게다가 요거 같은 문항이기 때문에 1번. 그래서 앞부분에 설명한 지원 동기와 연장선상에 있는 일관성을 갖출 수 있도록 이제 그거와 연관된 입사 후 목표를 제시를 해주셔라. 예를 들면 지원 동기에 뭐 예를 들면 투자 기회를 발굴해 수익 창출한다는 점에서 증권업과 이 PB 직무 또는 리서치 직무의 매력을 느꼈다. 이렇게 작성을 했으면, 그러면 입사 후 목표에 고객을 위해서 글로벌 시장에서 직접 상품을 소싱해보고 그리고 그걸 가져와서 해외에서 가져와서 이제 고객에게 전달해서 고객이 이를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도록 해보고 싶다. 뭐 이런 꿈이 있다. 거나 또는 IB라면 기업 초기 단계부터 성숙 단계까지 기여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IB에 지원했습니다. 라고 이제 제시를 했다면, 그러면 입사 후에 제2의 카카오 같은 기업을 육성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IB 서비스를 통해서, IB 기업 조달 기능을 통해서 뭐 이런 식으로 제시를 해주시면 되는데, 중요한 건 지원 직무 동기, 지원 동기와 관련된 이 입사 후 목표를 제시해 주시는 게 논리적으로 깔끔할 거다. 2번 문항 볼게요. 2번 문항은 이제 성장 과정인데 다르게 말하면 가치관이에요. 이 지원자의 가치관. 요 문항을 바꿔서 얘기하면 당신의 가치관은 뭔데 그 가치관에 영향을 끼친 사건은 뭐고 뭐 또는 어떤 인물로 인해서 가치관을 형성했냐, 뭐 이런 걸 묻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성장 과정이란 지원자가 지원 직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가치관을 형성한 계기, 지원 직무에 필요한 역량을 쌓기 위한 과정, 그리고 삼성증권 이게 아니면 이 두 가지가 아니면 삼성증권 핵심 가치나 인재상과 관련된 이 본인의 에피소드, 이 에피소드는 뭘 위한 에피소드냐, 가치관을 증명하기 위한 에피소드, 이런 걸 제시를 해주시면 돼요. 근데 가장 좋은 건 삼성증권은 참고로 준비된 인재를 좀 선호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증권사들은 이 뽑아놓고 그냥 인성만 좋으면 뽑아놓고 우리가 가르칠 수 있다. 물론 삼성증권도 이렇게 마찬가지긴 하지만 다른 증권사보다 조금 더 전문성을 많이 봅니다. 그러니까 좀 갖춰진 인재를 뽑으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성장 과정에서 가치관을 어필하는 것도 좋지만 오히려 지원 직무와 관련된 본인의 이 가치관도 녹여내면서 지원 직무 역량까지도 녹여낼 수 있는 이런 에피소드를 적어주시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 예를 들면 PB인데 PB로 지원할 때 요거는 실제 사례이기도 하고 제 사례는 아니고 이제 합격자들 사례 중에 하나예요. 제가 첨삭을 하긴 했고, 윌 스미스 요 영화 혹시 보셨나요? 요게 윌 스미스가 이 노숙자 그 사업하다가 망해가지고 망했는데 어느 날 이제 월스트리트에 갔는데 스포츠카 뭐 좋은 차 타고 딱 내리는 정장 입고 딱 내리는 이 증권 브로커를 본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당신 직업이 뭐냐 했더니 stock broker라고, 이 주식 중개인이죠. 그러니까 PB의 역할과 똑같아요. PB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요때부터 이 윌 스미스가 노숙자 생활을 하면서 입사를 하려고 막 인턴도 하고 그래서 화장실에서 이제 아들이랑 자면서까지도 막 이렇게 생활하고 그러는데, 어쨌든 이 영화는 혹시 증권사 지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특히 PB 지원하시는 분들은 이 영화를 아직 안 보셨다면 저는 꼭 보길 바래요. PB에게 필요한 이 자질이 뭔지 여기서 이걸 보면은 느끼는 바가 있을 겁니다. 난 참고로 이 영화를 한 10번 정도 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적었어요. 첨삭할 때 영화 행복을 찾아서를 보면 그대로 쓴 건 아니에요. 이제 차용해서 쓴 거고, PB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간절함에 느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제시하고 싶은 건 가치관은 이제 간절함. 이것도 직무와 관련된 거죠, 사실. 그래서 이 직무와 관련된 본인의 가치관을 어필하는 게 좋다, 이렇게. 근데 그 소재는 뭐 영화가 됐든 책이 됐든 아니면 사람이 됐든 상관없는데 어쨌든 직무와 관련돼 있어야 된다. 그게 가장 좋고요. 그래서 이 친구가 제시하고 싶은 건 이 친구가 이제 여기 영화에서 윌 스미스가 이 고객 만나려고 가다가 차에 치여요. 그래서 구두 한쪽이 벗겨졌는데 못 찾았는데 그 상태로 이제 고객을 만나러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적어놨어요. 입사 후에 구두 한쪽을 잃어버려도 끝까지 고객과 약속을 지키는 PB가 되겠다. 요게 이제 이 친구의 이 PB에 대한 직업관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시를 해주셔도 되고, 그대로 쓰지 마세요. 이거 식상하니까. 또는 이제 뭐 IB 지원하시는 친구들이나 뭐 리서치 지원하시는 친구들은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가상화폐 시장을 남들보다 빠르게 분석해서 2017년에 이 업비트를 운영하는 두나무의 비상장 주식에 투자를 해서 500% 수익을 거뒀다. 이 경험을 통해서 인사이트만 갖추고 인사이트를 갖추고 철저히 기업 분석을 하면 성장하는 기업을 발굴하고 투자할 수 있다는 걸 깨달았다. 그리고 그 투자를 통해서 기업의 성장까지도 지원할 수 있다는 걸 깨달았다. 이러면서 이제 기업도 성장하고 나도 수익 내고 하는 경험이 있었다. 이 경험을 통해서 이제 이 철저한 리서치 지원한 사람은 이 소재를 갖고 철저한 리서치가 수익을 가져다 준다는 걸 느꼈다 라고 제시를 할 수도 있고, IB 지원하시는 친구들은 철저한 분석을 통해서 기업 자금 조달을 도와서 오히려 성장을 도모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걸 느꼈다. 이런 식으로도 제시할 수 있어요. 또는 뭐 PB라면 PB도 똑같아요, 내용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직무와 관련된 이 가치관 그리고 역량 뭐 제시해 주시면 돼요. 만약에 여기서 역량까지도 제시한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분석하고 뭐 어떤 포인트를 분석하고 뭐 기업 IR 담당자 만나서 전화해서 뭐 하고 이런 거 어필해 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3번 최근 이슈, 이 주요 이슈인데 요거 많은 친구들이 난해할 거예요. 제가 입사할 때도 요거 쓸 때 좀 난해했어요. 왜냐면 어떤 주제 고를까? 애매모호하거든. 근데 이 3번 문항에 적으셔야 될 건 명확합니다. 직무와 관련된 거, 금융과 관련된 또는 증권업과 관련된 거, 그리고 직무와 관련된 걸 쓰셔야 됩니다. 다른 거 쓰지 마세요. 정치적인 이슈는 절대 뭐 윤석열 탄핵 이런 거 쓰는 사람 없겠지? 윤석열 탄핵, 참고로 내 정치 성향은 중도예요. 나는 정말 중도를 지키는 사람인데 아무튼 금융, 증권업, 지원직무 관련한 이슈를 제시를 해야 된다. 딴 거 이상한 거 뭐 적지 마세요. 그래서 정치적인 이슈는 절대 금지해야 되고 절대 쓰면 안 되고, 경제, 금융, 증권, 그리고 또는 지원직무와 관련된 이슈를 골라서 그 이슈가 어떤 이 증권업과 지원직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또는 삼성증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렇게 제시를 해주시면 모범 답변이 됩니다. 그래서 경제, 금융, 증권업 이슈가 뭐냐, 요거 찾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이 제시를 해줄게요. 첫 번째, 지금 트럼프 최근에 고관세 정책으로 지금 안 좋죠. 막 무역전쟁 하고 있어요. 고관세를 때리고 있는데 이게 과연 이 거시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냐. 뭐 리서치 지원하시는 분들은 아주 활용하기 좋겠죠. 요 주제. 근데 요거 많은 친구들이 이거 쓸 수도 있어서 약간 식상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3번 문항은 중요도가 다른 것보다 낮아요. 참고로. 그래서 요걸로 인해서 당락을 결정짓진 않는다. 그러니까 요거를 아주 잘 쓰지 못했다고 해서 떨어지지 않아요. 자소서에서. 근데 어쨌든 트럼프 보호무역주의의 영향이 뭐 개인금융에 미치는 영향, 아 개인금융이래. 은행도 코칭하다 보니까 retail PB한테 미치는 영향, 또는 기업금융에 그 IB에 미치는 영향, 또는 리서치 관점에서 어떻게 바라볼지 이런 거 쓸 수 있겠죠. 또는 운용 관점에서 어떻게 바라볼지 이런 것도 괜찮을 거예요. 또 하나는 퇴직연금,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은 직장 생활이 없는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 이 월급 그 연금을 퇴직연금 계좌로 받는데 그거 갖고 이제 세액공제 받으면서 ETF 투자까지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 은행과 지금 증권이 요 시장을 장악하려고 지금 전쟁을 벌이고 있는데 퇴직연금 투자 트렌드 활성화, 요거에 대한, 그리고 요 영향으로 이제 증권사가 어떤 강점을 통해서 삼성증권이 어떤 점을 통해서 이 퇴직연금 시장을 장악할 수 있는지 요거에 대한 주제도 제시할 수 있고요. ETF 시장 확대되는 거, 그리고 embedded 금융 들어보셨죠? embedded 금융이 뭔지 모르겠다면 찾아보세요. 그리고 STO, 지금 아직 법안이 계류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 STO, 조각 투자죠. 쉽게 말하면. 요거에 대한 것도 지금 최근이 아니라 뭐 이거는 한 몇 년 전부터 화두가 된 거고, 그리고 ATS, 이 대체거래소 출범하죠. 아직 출범 안 했고, 제가 알기로는 곧 출범하거나 뭐 연내에 출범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국거래소 독점 체제에서 깨졌죠. 깨질 거죠, 이제. 그래서 요거 ATS 도입에 따른 영향, 요거는 약간 IT 쪽 지원하시는 분들, 디지털 쪽 지원하시는 분들이 쓰면 좋을 이슈죠. 그래서 주제 모르겠다면 요 주제를 골라서 쓰시면 돼요.
그래서 3번 문항에선 이런 주제를 고르셔야 된다. 금융이나 경제 관련한 거. 자, 그리고 이제 골랐으면 그 주제가 증권업 또는 삼성증권 또는 지원 직무에 미치는 영향이 뭔지 이런 거 제시를 해주셔야 돼요. 본인의 의견을. 그래서 그 영향에 따른 제시, 그 삼성증권의 대응 전략은 뭔지, 또는 그 영향이 지원 직무 관점에서 어떤 영향을 미치고 그거에 따라서 지원하는 나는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방향으로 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트럼프 보호무역주의를 골랐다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오히려 아시아의 반도체 기업들의 이 자체 기술력을 강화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한다 라고 제시를 했다면 그러면 뭐 SMIC, 중국 SMIC 또는 대만 TSMC, ASML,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같은 이 반도체 기업들이 이 자체 기술력 강화를 통해서 성장 동력의 기회로 삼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 따라서 미래 아시아 주도의 반도체 패권은 투자 기회로 작용할 것이다. 라고 만약에 본인이 리테일이면 요거를 반도체 섹터에 대한 집중적인 연구를 통해서 또는 리서치도 되겠죠. 리서치나 PB라면 요렇게 제시한 다음에 이제 나는 앞으로 반도체 섹터에서 전문가가 될 것이다. 뭐 이런 거 어필하시면 되겠죠. 자, 4번 마지막 성취 경험이에요. 요거 문항은 뭐 일반적인 뭐 은행 지원하실 때도 보셨을 거고 다른 기업 지원하셨을 때도 봤을 법한 이 문항이에요. 여기에 이 4번 문항의 의도는 이 어려운 과제에 도전해서 성취해낸, 그러니까 이 사람이 성취욕이 있고, 그러니까 뭐랄까 성과를 만들어내는 사람인지를 확인하는 문항입니다. 4번 문항은. 그래서 요거는 과거에 이제 뭐 본인만의 각자 갖고 있는 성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예를 들면 공모전에 입상을 했다든가 모의투자대회에서 또는 실전투자대회에서 입상을 했다든가 또는 기업분석대회에서 뭐 입상을 했다든가 이런 거. 참고로 삼성은 능력주의예요. 결과주의고. 물론 노력도 좋지만 과정도 좋지만 삼성은 조금 기업 문화가 뭐랄까 성과주의예요. 성과주의. 실력주의라는 거죠. 그래서 준비된 인재를 선호하는 거가 그 이유 중에 하나고요. 나도 준비된 인재였고 입사할 때. 아무튼 그래서 이 결과가 좋은 걸 쓰시면 돼요. 이 지금까지 이뤘던 성취 중에 가장 어필하고 싶은 거 하나 골라서 그걸 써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실제로 4번 문항에 요거 썼어요. 제가 이 대학생 때 2015년 벌써 10년이 지났는데 10년 전에 이 금융 핀테크 지원센터라고 그때 박근혜 정부 때 맨 처음에 설립된 그 2015년에 설립된 이 핀테크 지원센터가 있었어요. 여기서 제1회 이 대학생 공모전, 핀테크 공모전에 참가를 했었고 이때 대상을 받았어요. 요 아저씨가 지금 정찬우인가? 지금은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때 당시에 금융위원회 부위원장이었어요. 근데 아마 지금 뭐 은퇴하셨나 모르겠는데 이 옆에 왼쪽에 요거 들고 있는 이거 들고 있는 사람이 저예요. 왜 나만 정장을 안 입은 것 같지? 저 때 매일경제 인턴 하다가 상 받으러 갔었는데 아무튼 요거 썼어요. 그래서 이 성과가 있으니까 나는 이 성과를 바탕으로 아무렇게나 어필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지원하는 직무가 PB였기 때문에 PB의 관점에서 이제 어떤 게 도움이 될까 생각해서 고객 중심이 중요하니까, 그리고 삼성증권의 이 핵심 가치 중에 하나가 고객 중심이기 때문에 그걸 어필해야겠다. 그래서 소재는 이 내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성과 중에 이 대학생 공모전, 아이디어 공모전을 썼고 그거를 이제 고객 관점이 중요하다는 이 내용으로 어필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뭐 이런 상을 받았던 거 하면은 이런 거 쓰시면 되고, 뭐 이게 있으면, 결과가 있으면 어떤 방향으로든 어필할 수 있겠죠. 요거를 뭐 바꿔 말하면 고객 중심이 아니라 나는 요거를 뭐 창의성으로도 어필할 수 있고, 뭐 또는 뭐 변화 주도로도 어필할 수 있어요. 뭐로도 어필할 수 있어. 그냥 결과만 있으면 돼요. 여러분도 이런 성과가 있으면 그걸 쓴 다음에 지원 직무와 관련된 어떤 키워드를 제시할까, 이런 거 생각해서 그런 방향으로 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삼성증권 자소서 핵심은 첫째도 직무, 둘째도 직무, 셋째도 직무예요. 결국엔 이 직무, 자소서도 마찬가지, 자소서뿐만 아니라 면접까지도 마찬가지인데, 결국에 삼성이 원하는 건 준비된 인재고, 준비된 인재라 함은 지원하는 직무에 대한 전문성을 갖추고 있는 사람을 원합니다. 그래서 자소서에 이 증권업이나 지원 직무 관련된 게 아닌 다른 거를 쓰지 마세요. 되게 싫어합니다. 그러면. 그래서 철저히 직무 관점에서 모든 문항을 어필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문항을 이 자소서 쓸 때, 아, 내가 지원하는 직무가 뭔지, 그리고 이 직무에서 필요한 역량이 뭔지, 요거를 잘 생각하면서 쓰세요. 모든 문항, 이 4개 문항의 방향은 모두 이 지원 직무를 향하고 있어야 됩니다. 명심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일반적인 얘기인데, 모든 채용 과정이 결국 핵심은 과거 성과 경험이거든요. 그 성과를 내가 과거에 이런 성과를 냈으니까 입사 후에도 유사한 성과를 낼 거예요 라고 이제 회사의 채용 담당자한테 이 어필하는, 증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사세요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과거 성과 경험을 어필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이다. 자, 여기까지 삼성증권 자소서 가이드 마칠 거고, 저는 자소서 첨삭을 하고 있고요. 크몽이랑 승부에서. 그리고 요거 유튜브 댓글로 어떻게 저를 찾아오시는지 이 링크 남겨둘 테니까 이 삼성증권 지원하시거나 뭐 또는 이제 추후에 아마 가까운 시일 내에 NH투자증권이 곧 채용을 시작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M2도 자소서 가이드 올릴 거예요. 그리고 뭐 은행도 올리고 뭐 증권사도 올리고 계속 뜰 때마다 올릴 거니까 채널 구독해 주시고 자소서 첨삭이나 면접 코칭도 하거든요. 그래서 자소서 첨삭 또는 면접 도움이 필요하시면 저를 찾아오세요. 자, 저를 찾아왔던 친구 중에 이렇게 합격합니다. 저를 찾아보면 22년도에 제가 공식적으로 이 취업 컨설팅 하기 전에 회사 다니면서 도와줬던 친구인데 이 친구도 합격시켰어요. 그리고 이 친구뿐만 아니라 되게 많은데 이 얘네들이 얼굴 팔리기 싫다고 광고를 안 찍었어. 그래서 <laughs> 되게 많은데 삼성증권 들어가고 싶으면 저를 찾아오시길 바래요. 그리고 뭐 증권사 아니더라도 저는 은행도 많이 합격시킵니다. 그래서 그냥 저 찾아오시면 대부분 아주 못나지 않은 이상 제 코칭 받으면 합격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금융권 입사하고 싶으면 은행이든 증권사든 보험 카드도 상관없고 도움 필요하시면 저를 찾아오셔라. 오늘 삼성증권 이 가이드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금융권, 이 삼성증권 후배들, 예비 후배들 꼭 지원해서 지사도 잘 보고, 그리고 이제 나는 이제 현직이 아니지만 삼성증권 좋은 회사니까 꼭 들어가서 좋은 결과 있길 바래요. 연봉도 높아요, 삼성증권. 증권사가 은행보다 연봉도 높고, 그래서 은행보단 증권사 가는 게 나는 더 좋다고 생각하는데, 아무튼 다들 화이팅 하시고 삼성증권 꼭 합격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칠 거고, 더 좋은 영상으로 곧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